문피디입니다. 어르신 핸드폰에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사라졌다고 도움을 요청하셔서 핸드폰을 살펴보고 있는데요. 그 스마트폰 화면을 아래에서 위로 올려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검색을 해보면 실제로 앱이 보이지가 않습니다. 자, 이런 경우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서 우측 상단 톱니바퀴를 눌러 설정창으로 진입을 하고요. 스크롤을 쭉 내리시다 보면 애플리케이션 항목이 나오는데요. 눌러주시고요. 다시 스크롤을 쭉 내리시다 보면 구글 플레이 스토어 항목이 보이실 텐데요. 클릭해 주시고요. 하단에 사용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. 만약 지금처럼 사용 중인데도 플레이스토어가 보이지 않는다면 사용 중지 한번 눌러주시고 앱 사용 중지를 눌러주시고요. 다시 사용 버튼을 클릭해 보시길 바랍니다. 밖으로 나와서 핸드폰을 확인해 보면 이렇게 플레이스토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뿅!